Like Nastya.
어. 나스티아, 일어나. 우리 늦었어. 일어나. 우리 학교 늦었어. 어, 어, 어.
스쿨버스야, 늦었어.
버스 잡아. 너 지각했구나.
안녕하세요.
어? 너 잠옷을 입고 있구나. 여보세요?
아빠, 교복 좀 가져다 줄 수 있어?
알았다.
응, 알겠어. 고마워.
이제 책을 꺼내렴.
수학책을 깜빡했어.
여보세요.
아빠, 내 수학책 좀 가져다 줄 수 있어?
알았다.
기다릴게. 고마워.
이제 점심 먹을 시간이다.
어, 배가 고파. 어, 내 점심도 깜빡했잖아.
여보세요.
아빠, 아빠, 내 도시락 좀 가져다 줄 수 있어?
알았다.
마지막이야.
우, 우, 아, 어, 우, 아.
고마워. 안녕, 아빠.
우리 대책을 세워야 돼.
어...
오, 학교에서 온 전화야. 네, 좋아요. 좋습니다. 두 분 좋아요. 이번 기회에 책임감을 배워야 합니다. 예, 예, 그렇게 할게요.
저녁에 해야 될 일. 가방 싸두기, 교복 준비하기, 알람 맞추기, 잠자리에 들기. 준비.
음, 잘했어. 음,
아하. 좋은 아침, 학교 갈 시간이야. 아침에 해야 될 일, 이 닦고 아침 먹고, 옷 입고, 그리고 도시락 챙기기.
Good job.
아하.
음.
아빠 안녕.
좋은 하루 보내, nastya.